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창의 역사와 문화, 주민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선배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노인 인구가 많아지는 요즘 고창군 노인복지관에서 찾아가는 노인 인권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마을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소식 김정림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노인 인구가 많아지는 요즘 노인 인권에 대한 인식이 매우 낮고 심지어 노인을 차별하고 학대하는 일이 발생하여 사회적 문제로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고창군 노인복지관에서는 찾아가는 노인 인권교육 프로그램을 신설하고 마을 구석구석 노인 인권 강사를 파견하여 노인 인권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7일에는 대산면 지석경로당에서 20명의 어르신을 모시고 노인 인권 교육을 실시하였고 11월 14일에도 흥덕면 여자경로당에서 어르신 20분을 모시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네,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셔서 잘 이제 알아들었어요.
고창군 노인복지관 찾아가는 노인인권교육이 이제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이 교육을 통하여 노인인권 인식이 개선이 되고 노인들이 인간답게 사시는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배시민기자단 김정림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창 선운산은 우리나라에서 인기 명산인데요.
선운산에 있는 천년고찰 선운사 소식을 신영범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저는 지금 가을색으로 한창 멋을 부리고 있는 선운산에 나와 있습니다. 선운산은 산림청이 선정한 100대 명산이자 한국의 산하에서 선정한 인기명산 30철위에 선정된 명산입니다. 호남의 내금강이라고 불리는 선운산은 가을이 되면 아름다운 단풍을 구경하기 위하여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특히 선운산 북쪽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선운산은 선운산에 오면 꼭 들려야 하는 유명 사찰로서 현재 보물 제279 금동보살상을 비롯하여 다수 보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선운사는 백제 위덕왕 때 창건됐다 그래요.
네.
최초 창건하신 분은 검단선사라는 분이 창건을 하셨는데, 검단선사는 얼굴이 검어서 검단이라고도 했고, 또 흑두타라고 불렸답니다.
예. 네.
흑두타.
예.
그리고 또 서역에서 오셨다는 그런 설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보시다시피 평지사찰인데요.
네.
평지사찰인데 옛날에는 여기가 다 연못이었답니다.
네.
그래서 검단선사가 여기서 창건할 때 여기에다가 선운사를 처음에 창건하실 때 연못을 메워서 사찰을 지었다 그래요.
네. 예. 예.
근데 그때 당시에 눈병이 돌아서 어떤 분이 숯을 연못에 던졌더니 눈병이 나았답니다.
아, 예.
그래서 마을에 그 연못에 숯을 던지면 눈병이 난다더라.
예.
그래서 그 소문으로 인해서 눈병도 낫고 또 숯을 던짐으로써 연못도 메워지고, 그래서 연못이 다 메워져서 이 사찰을 지었다 그럽니다.
예. 예. 또한 4월 중순에 피는 동백꽃은 500년이 넘은 동백으로 3천여 그루가 자생하고 있으며 동백꽃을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선운사를 찾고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아름다운 경치를 선물하고 있는 선운산. 진정한 비움과 쉼을 추구하기 위해 오늘 또 참선수도에 매진하고 있는 선운사. 올해가 가기 전에 이곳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선운사에서 선배시민기자단 신영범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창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제12회 복운경로의 날이 열렸습니다.
경로 효친사상을 실천하기 위해 매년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 소식을 이성춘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고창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제12회 복운 경로의 날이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보듬이 나눔이 어린이집 원생들이 화려한 공연옷을 입고 지역주민 800여 명 앞에서 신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복운 경로의 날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지역 주민들 또한 박수를 치며 즐겁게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날 공로패 시상에 노인 복지 증진에 힘써온 한빛수력원자력본부 경희 중일한의원 김종현 원장, 고창군 노인복지센터 유양림 복지관 선배시민기자단 신영범 회장님이 수상했습니다. 부대 행사로 세계 의상체험, 네일아트, 손마사지 등 자원봉사활동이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올해로 12회째 열리는 보훈 경로의 날은 경로효친 사상의 실천과 문화정착을 위해 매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사회복지 전문기관 고창군 사회복지관에서 선배시민기자단 이성춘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러분, 백허당 바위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지극한 효심으로 호랑이로부터 화를 면하고 병중에 모친을 치료한 김하익의 소식을 유창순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이곳은 고창군 부안면 용산리 영리마을 저수지 앞입니다. 지금 제 옆으로 집채만한 바위가 있는데요. 이 바위는 효자 바위라고 부르기도 하고 백허당 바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조선 인조 무자년 16세이던 김하익은 추운 겨울 병중인 모친의 병을 치료하기 위하여 잉어를 잡아 돌아올 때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이때 인근을 지나던 스님이 이를 보고 바위에 백허당이라는 글자를 정확히 쓰면 살 것이라고 하여 백허당 글씨를 눈물로 바위에 새기고 호랑이로부터 화를 면했다고 합니다. 모친을 향한 김하익의 정성어린 효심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백허당 큰 바위는 영리댐 제방공사로 수몰될 위기에 처했지만 백허당 바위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현재의 자리로 옮겨 지금까지 잘 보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곳에는 조선시대 전기 분청사기 백자를 살필 수 있는 귀중한 가마터가 있습니다. 이 바위에 얽힌 이야기는 한편의 동화 같지만 오늘날 우리 세대에게 효에 대한 큰 교훈을 주고 있어 그 의미가 매우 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요즘 우리 주변의 어르신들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선배시민기자단 유창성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성회관에서 제18회 효행시상식이 열렸었는데요.
효열상의 백금래님이, 효부상의 반안수님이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이종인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고창 읍내에 있는 우성회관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제18회 효열 효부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효열 효부 시상식에서 많은 군민들의 박수와 축하 속에 상안면 배금례님이 효열상을, 성내면 박안수님이 효부상을 수상했습니다. 효부상 수상자인 성내면 박안순 여사는 몸이 불편한 시부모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하여 수상하였으며, 효열상을 수상한 상안면 배금례 여사는 중병에 걸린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간호하고 남편이 타계하자 근검절약하며 홀로 삼남매를 훌륭하게 키워 타의 귀감이 되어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수상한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잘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부족한 저에게 이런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주위 분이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저에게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께서 효열 효부 시상식에 대한 발굴과 그 수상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발굴은 지속적으로 우리 일상생활에서 부모의 효하고 또 어느 어린애를 낳고 남편이 참 그 어린애를 키우지 못하고 저세상에 갔을 때 여자가 열부로서 행위를 하는 분들을 찬양하는 뜻에서 상을 드리고 또 그런 분들을 발굴해서 칭찬을 해야만이 우리 사회가, 우리 고창이 더욱더 효친제의 예를 갖추는 고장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효열 효부가 발굴되어 효가 살아 숨쉬는 고장으로 고창이 발전되었으면 합니다. 선배시민기자단 이종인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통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하여 회전교차로를 많이 설치하고 있는데요.
회전교차로로 설치가 필요한 곳에 우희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성두사거리 교차로입니다. 성두사거리 교차로는 고창의 관문으로서 차량의 소통이 많은 곳입니다. 성두사거리 교차로의 교통체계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회전교차로가 신설이 된다면 이곳을 운행하는 운전자에게 더 좋은 교통 환경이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고창군 여러 지역에 회전교차로가 신설이 되고 있는데 회전교차로의 기대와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자연적으로 차량의 흐름을 유도하여 혼잡도를 낮추고 신호에 의한 대기 정차 시간이 없어 통행 시간이 단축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성 측면에서도 통과 속도가 줄어 사고의 위험도 매우 낮습니다. 이러한 회전교차로가 성두사거리에 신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인에게 시간은 금입니다. 회전교차로를 통해서 시간을 얻고 운전자의 안전을 확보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선배시민기자단 유부영 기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고창이 해를 거듭할수록 새로워지고 있는데요.
국민들의 관심 속에 아름다운 항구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구시포항에 환귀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북도 상안면 자룡리에 있는 구시포입니다. 이 구시포는 말의 산세를 가지고 있어서 처음에 이 수문을 일제강점기에 만들어 가지고 이 수문 모양이 말 구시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구시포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해양수산부가 선정한 아름다운 어촌 백선에 들어갈 만큼 구시포의 자연경관이 일품입니다. 고리포를 시작으로 구시포에 이르기까지 1.7km에 펼쳐진 폭 2m의 백사장과 해안가를 따라 심겨진 울창한 소나무 숲은 구시포의 천혜의 아름다움을 빛내고 있습니다. 구시포항은 2012년 초 국가어항 이용고도화 시범사업지로 선정되고 환경영향평가를 거쳐 2014년도부터 기존 어항 위주의 개발에서 어장, 어촌, 관광 및 배후 지역과 연계한 종합개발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 항만의 형태를 와인잔 형태의 구조로 지난 2015년부터 18년까지 4차에 걸쳐 방파제 침수시설, 연육도로, 증고, 선착장, 주차장 등을 건설하였으며 2019년 현재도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20년까지 중앙광장, 송림공원, 잔디공원 및 산책로, 전망대, 넓은 공영주차장 등을 조성하고 체험어장, 청소년 교육장, 생태체험장, 축제거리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곳에 관광객을 위한 편익공간, 문화공간, 판매공간인 구시포항의 복합기능센터를 건립할 예정입니다. 구시포항에 막대한 국가 예산이 투입된 만큼 어민 소득 증대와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해양 관광명소로 탈바꿈 되었으면 합니다. 선배 시민기자단 황규선 기자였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2020년 경자년 해가 밝았습니다.
고창 군민 여러분 모두 다 풍요와 희망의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